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리리카 생일날 아오가 리리카한테 생일 축하한다면서 메시지를 보내면서 당신을 용서합니다, 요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게 무슨 일이냐, 아오한테 리리카가 연락을 받았어요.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일일날 리그로스의 이치조 리리카가 두 번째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기념방송 중이었는데, 이 방송 중에 아오로부터 연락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 히오도시 아오가 삼월 이십일일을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삼 개월 넘게 방송 쉬는 중인데, 쉬는 와중에도 리리카 생일을 잊지 않고 리리카야 생일 축하한다 요런 메시지를 보냈다 이거죠. 그런데 그 축하 메시지 때문에 지금 논란이 터졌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리리카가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아오가 쉬기 시작하면서 연락을 안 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오군이 방송 쉬고 나서부터 내가 연락하면 괜히 아오군이 더 부담스러워하고 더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내가 일부러 연락을 잘 안 했었는데 내 생일날 아오가 생일 축하해준다고 메시지를 해줘가지고 너무 기뻤다. 그리고 어, 지금 방송 중인데도 메시지 왔다 이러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어떤 내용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제 채팅창에서 질문이 온 거야. 아오 건강히 잘 지내더냐 이래 물으니까 아오가 건강하냐라는 질문에는 아무래도 내가 건강해 보인다라고 말은 못하겠다, 그럴 자격이 없다라는 거죠. 어, 지금 아파서 쉬는 애한테 건강해 보이던데 라는 말은 못하잖아. 그쵸? 주제 넘은 행동이기 때문에 내가 차마 그런 말을 할 수가 없고, 일단은 그래도 무척이나 리리카를 포함해서 자기 자신이죠. 나를 포함해서 리그로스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문장으로 마음이 포근해지는 그런 내용을 적어서 나한테 보내줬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근황 보고라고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네모필라라는 꽃을 보고 가서 완전 새파래졌다 이러면서 문자가 왔다 이거죠. 이게 뭔 소리냐면 우리나라의 표현에도 막 엄청나게 공포에 질리거나 뭐 이러면은 얼굴이 새파래지는 경우가 있잖아. 그쵸? 그런 표현이 있죠. 그거랑 똑같이 아오가 파란색 꽃을 보러 가서 나도 새파래졌다 라면서 드립을 하나 친 거예요. 그런 아재 개그를 하나 쳤는데, 그러면서 사진을 셀카를 딱 찍어가지고 하늘도 파랗고 꽃도 파랗고 나도 아오니까 파랗잖아. 그러니까 전부 다 아름다워가지고 누가 누군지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구분이 안 가는걸? 이러면서 자뻑 개그를 딱 하나 쳐줘요. 어. 그런데 뭐 생일 축하한다 이러면서 개드립도 치고 사이 좋아 보이는데 이게 왜 논란이 되는 걸까? 그렇죠? 자, 요게 논란이 되는 이유는 이 네모필라의 꽃말이 당신을 용서한다 라는 꽃말이 있어가지고 난리가 났다 이거예요. 이게 한국어로 검색하면 이 꽃말이 안 나오는데 일본어로 검색하면 이 네모필라의 꽃말 중에 당신을 용서한다는 의미가 있어가지고 일본인들한테서도 이 꽃이 굉장히 부정적인 꽃말로서 자주 회자가 되는 꽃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오가 리리카 생일날 요런 꽃을 보낸 걸로 인해 가지고 아오 얘는 지가 잘못을 해놓고 마치 자기가 리리카가 자기한테 잘못을 했는데 자기가 넓은 마음으로 리리카를 용서한다는 것처럼 왜 이런 꽃을 찍어서 보낸 걸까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오랑 리그로스 멤버들 간의 불화는 대부분 아오가 잘못을 해가지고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쵸? 그런데 논란이 되고 아오가 욕먹는 이유는 자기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오는 계속해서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자기가 막 상처 입었고 자기가 정신적으로 힘들다 이러면서 삼 개월 넘게 방송까지 쉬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피해자 의식을 가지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아오의 행태에 관해 가지고 역겹다라고 생각하는 중이다 이거예요. 자, 일단 요런 식으로 네모필라의 사진을 찍어서 보낸 게 과연 의도한 행동일까 아니면 단지 우연일까에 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실제로 이 네모필라라는 꽃은 일본의 대표적인 관광 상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얘, 이 꽃이 사월에서 오월경에 피는데 전국에서 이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꽃 구경하러 오세요 라는 행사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벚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사월, 오월에는 네모필라의 꽃놀이 하는 시기로 일본인들한테 인식이 널리 퍼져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삼월에 방송 쉬면서 사월, 오월 놀았으니까 아오가 이 꽃을 보러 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아오가 일부러 이 꽃말 때문에 이거 보러 가가지고 찍어 왔다기보다는 그냥 사월, 오월에 원래 사람들이 다 이 꽃을 보러 가니까 자기도 같이 보러 간 거야. 그쵸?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벚꽃이 폈어. 여러분들은 벚꽃의 꽃말을 알고 보러 갑니까? 아니잖아. 아, 꽃이 폈다더라, 이쁘다더라, 가자고 해가지고 그냥 가는 거잖아. 어, 다른 사람들 다 가고 티비에도 꽃이 피었습니다라고 나오니까, 어, 그쵸? 인터넷에 쇼츠 보면 네모필라 시기 어느 지역에 가서 네모필라를 보는 게 가장 예쁠까요? 이런 쇼츠 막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보러 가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나 여기 놀러 왔어, 나 지금 잘 지내, 너도 생일 축하한다 이러면서 찍어 보냈는데 사람들이 보기에 어 이거 일부러 조롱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마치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당신을 용서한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찍어 보낸 거 아니야? 이러면서 사람들이 난리를 치고 있다 이거죠. 생각을 해봐. 벚꽃도 꽃말이 순결이야. 근데 내가 벚꽃 구경하러 가가지고 벚꽃 사진 찍어서 어떤 여자애한테 보내. 그러면 여자애가 어? 이거는 꽃말이 순결인데 나한테 이걸 보낸다는 거는 나보고 순결을 지키라는 건가? 내가 어? 걸레처럼 몸을 팔고 다닌다고 나를 조롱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네모필라를 보러 가가지고 네모필라 사진 찍었다고 해가지고 당신을 용서합니다라는 의미로 보낸 거 아니냐라는 거는 확실히 확대 해석의 여지가 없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과연 네모필라의 꽃말을 알고 보냈을까? 그쵸? 알고 보냈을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어, 왜냐면은 아오가 원래부터 이런 식으로 여자들 사이에 정치질 기싸움을 해왔던 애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오는 리리카한테 문자한 것도 네모필라 꽃말 알고 일부러 나는 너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어, 너랑 싸우고 너한테 안 좋은 일을 당했지만은 나는 마음 넓게 너를 용서한다, 이런 의미로 보냈을 가능성 충분히 있다 이거죠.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번거롭게 보내냐면, 만약에 리리카가 야, 이 꽃말이 나를 용서한다는 뜻인데 내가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 왜 이딴 식으로 이 사진을 보내? 이러면 뭐라고 하겠어, 아오가? 뻔하잖아. 아니 리리카야, 너 왜 그렇게 생각해? 나는 그냥 네모필라가 예쁘게 펴가지고 꽃 구경 갔는데 너도 같이 보면 좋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네 생일도 축하할 겸 어, 꽃사진 찍어서 보낸 건데 너 왜 그렇게 오, 나를 오해해? 이러려고 하는 거야. 이게 스시녀들, 그리고 일본인들, 그리고 여자들의 기싸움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리스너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거 꽃말로 조리돌림하고 꽃말로 어? 시비 거는 거 아니냐라고 떠들면은 여러분들 오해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려고 이딴 짓거리를 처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냐면 우연치고 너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야. 원래부터 이런 식으로 싸우던 애고, 게다가 안 그래도 리그로스 멤버들 리리카랑 애들이랑 다 싸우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너를 용서한다는 꽃사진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얘 의도가 보이잖아. 게다가 평소에는 마린이랑 룬룬이랑 다른 애들이랑 만나고 댕기고 리그로스 애들이랑은 만나지도 않고 연락도 안 주고받던 애가 딱 생일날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해야 되는 그날에 보내가지고 야, 너를 용서할게, 이딴 식으로 개판치고 싶은 거야. 조금이나마 눈치가 있으면은 어, 이거 꽃에 꽃말이 있으니까 찾아본단 말이야. 왜냐면 교토 출신은 찾아봐요. 다른 지역 애들은 모를 수도 있어, 일본인이라도. 그런데 평소부터 아오의 캐릭터를 아는 사람은 찾아본단 말이야. 찾아보고 나서 당신을 용서한다는 의미의 꽃이라고? 이러면 기분 상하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아오의 캐릭터를 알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오의 의도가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부러 자기가 대인배인 척 내가 피해자지만 관대하게 너를 용서한다. 그리고 덩달아서 생일날 이걸 보내는 걸로 인해 가지고 네 기분을 잡치게 하고 싶다라는 음혐한 의도가 있어가지고 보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아오의 이미지가 있고 과거에 해온 행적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 꽃말의 의도를 가지고 보낸 게 맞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과연 리리카는 용서를 받았을까? 그쵸? 일단 아오의 의도는 생각보다 리리카에 대해 가지고는 화가 덜 난 편이긴 합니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라덴이랑 연주는 싫어요. 라덴은 용서해주고 싶지 않고 연주는 일방적으로 손절을 때렸죠. 반쪼는 모르겠어. 반쪼 같은 경우에는 뭐 아오가 평소에도 반쪼를 계속 무시했기 때문에 반쪼도 성깔이 있으면은 아오를 싫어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오는 리그로스 애들 다 쌩까고 연락도 안 하고 있는데 리리카한테만 생일이라고 이런 식으로 메시지 정도는 했다 이거예요. 리리카는 일단은 성격이 좋고 내가 뭔 말을 하고 지금 상황에도 나를 받아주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리리카한테 조금 화났더라도 내가 조금 성질 죽이고 봐주면은 리리카는 알아서 나한테 굽신거릴 거다. 그러니까 내가 잘 구슬려가지고 아직까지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라고 리리카를 만만하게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는 나한테 나쁜 짓을 했지만은 일단은 내가 넓은 마음으로 용서해줄게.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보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무시를 하는 거예요. 대놓고 지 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가 용서해줄 테니까 앞으로 나한테 잘해라. 요런 마인드로 화해를 신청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도 진짜 웃긴 애예요. 어디까지나 자기는 피해자라는 입장이야. 그리고 너도 내 마음을 상하게 했고 너도 날 괴롭혔고 너도 날 힘들게 한 애지만은 내가 너는 용서할게. 그러니까 앞으로 나랑 친하게 지내자. 앞으로는 잘하자. 이런 식으로 화해를 신청하는 태도조차도 굉장히 고압적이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만만해 보이면 이딴 식으로 나온다니까. 자, 그런데 정말로 아오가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냐. 일단 지금 아오의 잘못은 뭐냐면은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무너졌잖아. 그러면 진심으로 사람들한테 사과하는 게 중요해요. 한 명이 날 싫어하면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런데 많은 사람이 날 싫어하면 그거는 내 잘못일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된다니까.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더라도 다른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으면 어느 정도 자기 생각을 꺾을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일단은 찾아가. 찾아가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미안하다. 네가 나한테 화난 거 있으면 우리 대화로 풀자. 나도 내가 항상 생각 없이 말하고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상처 입히는 거 나도 이제는 알 것 같다. 옛날에는 몰라가지고 왜 사람들이 날 싫어할까, 사람들이 나쁘다고 잘못을 다 타인한테 찾았지만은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날 싫어하니까 이제는 나도 알 것 같다. 그리고 너네들도 내가 생각 없이 내뱉은 말 때문에 상처 입었다는 것도 이제는 알겠다. 정말로 미안하다. 진심을 담아서 사과를 하고 앞으로 이런 행동을 고치겠다. 그리고 너네들과 다시 한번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 이렇게 사과를 하면 안 받아주는 여자애는 없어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본인이 잘못을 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무너졌다는 것만 인정을 하며 얼마든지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 악물고 끝까지 자기가 피해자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관계가 회복이 안 되고 질질 끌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 잘못을 인정할 생각이 없으니까 지금 현재까지도 문제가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항상 자기가 문제인데도 문제를 타인한테 찾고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문제가 있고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라서 나를 욕하고 싫어한다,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룹 내에서 한 명이랑 싸운 거면 일단은 우리 둘의 관계면은 주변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너네들 둘 다 잘못했어, 서로 사과하고 뽀뽀해, 이런 식으로 중재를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런데 아오 같은 애는 한 명만 싸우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랑 다 싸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랑 싸워. 그래서 그때까지는 싸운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아오가 어떤 애인지 몰라가지고 사람들이 아오 편도 들어주고 상대방 편도 들어주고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서 중재를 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또 싸우다 보면 모두가 아오가 어떤 애인지 아는 거야. 지가 잘못해놓고도 피해자 코스프레 한다는 거 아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아오가 싸우게 될 때는 이것도 아오 잘못이겠네, 나랑 싸웠을 때처럼 아오가 또 지가 잘못해놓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네, 너도 당했어? 어, 나도 당했어. 그러면 아오가 잘못한 거다, 이러면서 아오를 죄다 무시하고 모든 사람들, 주변인들이 전부 다 등 돌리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그렇게 되면 이제는 아오가 내가 이 그룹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다, 사람들이 다 날 괴롭힌다, 나는 얼굴이 이쁘고 인기가 많아가지고 항상 미움을 받는다, 이러면서 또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그 집단에서 탈퇴를 한다 이거죠. 이 상황이 여태껏 아오가 리그로스 들어오기 전부터 소속되어 있었던 막 아이돌 그룹이나 어떤 단체나 알바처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집단에서 이탈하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일으켜 왔었다 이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런 식으로 똑같은 행동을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히 학습을 해야 된단 말이야. 과거에 내가 몸담고 있었던 집단에도 똑같은 일이 발생을 했으면 이제는 본인 잘못인 것도 슬슬 납득을 해야 될 텐데, 인정을 하고 변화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텐데, hololive 들어와서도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다. 얘는 그러니까 고쳐 쓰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까지 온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리리카가 이번에도 작업을 당하고 있냐, 리리카는 너무 사람이 착해가지고 멍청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리리카는 아무리 봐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리리카도 여자들 기싸움에 도 같은 애라 가지고 리리카는 다 알면서도 그룹의 존속을 위해 가지고 아우를 좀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다 젊은 애들이고 그룹이 터지든 말든 내 알 바 아니다, 이런 마인드거든. 그런데 리리카는 마지막 기회고 얘는 뒤가 없단 말이야, 늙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하쿠이 코요리처럼 그룹의 유지를 위해 가지고 서로서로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고, 그룹 내에 문제가 있으면 자기가 중심 역할을 해가지고 애들 사이를 조율하고 네가 참아 이러면서 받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아우랑 또 관계가 무너져 내렸지만은 아우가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또 주니까 아우야 너 많이 힘들지 어? 이러면서 달래가지고 어느 정도 그룹 활동에 참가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리카만 혼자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오가 자기 잘못을 인정도 안 하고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리리카야 잘 지내니 생일 축하한다 이러면서 나 여기 꽃 보러 왔다 이래가지고 메시지 보내잖아. 솔직히 리리카 입장에서도 개빡쳤을 거예요. 빡쳤는데도 일단은 얘 어르고 달래가지고 복귀시켜야 되니까 아유 잘 지내니? 힘든 건 없고 아유 잘 지내는구나, 어, 꽃 이쁘네, 어 여러분들 아오가 잘 지내고 우리 나한테 메시지도 보내줬어요. 우리 리그로스는 아무런 문제가 없답니다 이러면서 어떻게든 여론전을 하려고 하고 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뭐 팬들이 눈치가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눈치 깠죠. 그래가지고 아오는 과거의 내용이 발굴되면 될수록 점점 팬들의 지지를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데뷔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도 삼 개월 넘게 쉬는 것도 문제인데 이 아프다는 것도 뭐 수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응장애야. 정신적으로 힘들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못했다, 이런 식으로 쉰 거야. 그게 뭔 소리야? 새로운 환경, 리그로스랑 같이 일하는 게 어? 역같다는 소리거든. <laughs> 리그로스 멤버들이 날 괴롭히고 피곤하고 힘들게 한다는 거거든. 어, 마린이랑은 그렇게 잘 지내잖아. 새로운 환경이라고 할 게 리그로스 멤버들밖에 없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리그로스 멤버들이랑 연락 안 하면서도 다른 이제 버튜버 여자들이랑은 만나고 댕기고 놀러 댕기고 술 마시러 댕기고 이러는 거 보면 대놓고 리그로스 애들을 피하고 있는 게 티가 팍팍 나요. 그쵸? 그리고 이제 과거 사건들도 조명당하면서 똑같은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해왔고 결국 그 잘못의 결말은 그룹에서 탈퇴, 집단에서 나가는 그런 결말이 나왔다는 거를 봐왔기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들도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에서도 얘가 그만두는 거 아닌가, 리그로스에서 나오려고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이거죠. 일단 뭐 지금이라도 빨리 복귀해가지고 이악 물고 리그로스 멤버들이랑 친한 척하면서 버티면은 살아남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진짜 무슨 생각인지 호쇼마린 인질로 잡고 아직까지도 복귀 안 하고 있거든. 삼 개월 넘으면 슬슬 호로라이브도 빡칩니다. 한 달 동안 방송 안 한 걸로 요조라 메루한테 협박해가지고 야 너 그딴 식으로 방송 안 할 거면 그만둬라 이래가지고 메루가 변호사 고용해가지고 hololive 고소했었거든. 그랬는데 데뷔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애가 삼 개월 넘게 쉰다고? 그러면 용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오조처럼 육 개월 동안 쉬면 아무리 생각해도 호로라이브도 아오를 압박을 주지 않겠나 싶은데 아마 아오는 호쇼마린 궁딩이만 믿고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가 아마 리그로스 활동에서 나와가지고 hololive 소속으로 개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리그로스라든지 그룹이나 동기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걔네들이랑 상종 안 하고 따로 호쇼마린이랑 합방하고 다른 버튜버들, hololive 버튜버들이랑 합방하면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제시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시위를 하는 것 같은데, hololive 입장에서는 그런 조건을 받아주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호로라이브가 이 아오를 제명시키고 리그로스는 이제 사 인으로 재정비해가지고 아니면 뭐 신규 멤버 영입해가지고 다시 멤버 다섯 명으로 이 기를 출범시켜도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 듭니다. 반쪽 어깨가 너무 무겁잖아. 반쪽 어깨가 너무 무거우니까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애 한 명 더 영입해가지고 다섯 명으로 리그로스 신멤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리그로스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